명은 의료계가 네.
장관님, 그 얘기는 여러 번 들어서 됐고요. 제가 궁금한 게 있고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.
네.
이천 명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또 반복하시려는 취지대로라도 굉장히 필요한 숫자였다라고 말씀하신 거잖아요.
네.
그죠?
네.
이천 명으로 발표한 게 언제였죠? 이월 달이었잖아요.
이월
최종적으로 확정된 건 천오백 명여 명입니다. 맞죠?
네, 그렇습니다.
두 달 만에 오백 명을 줄여요.
네.
그렇게 각고의 노력을 하, 거치고 그렇게 전문가들하고 토론하고 그렇게 필요한 숫자인데 두 달 만에 오백 명, 사분의 일을 뚝 줄입니다. 장관님, 이천 명이 그렇게 합리적이고 과학적이고 필요 불가결한 숫자였다면 어떻게 이 개월 만에 오백이나 줄입니까?
네.
그러니까요. 지금 장관님이 발표하셨던 이천 명이 차관님이나 장관님이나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많은 전문가들과 논의해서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숫자였는데 어떻게 이 개월 만에 사분의 일을 확 줄이냐고요.
교육부 장관한테 요구를 네.
그래서 제가 보기에 굉장히 비과학적이고 주먹구구식으로 숫자를 선정했다.
예, 알겠습니다.
심지어 사분의 일 날려도 될 정도로, 아니 사분의 일을 날려야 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막정한 숫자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는 겁니다. 아니 천오백 명으로 네. 결과적으로 줄일 수밖에 없었잖아요. 그거 설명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
네, 그거는 네, 맞습니다.
천오백 명으로 줄일 수밖에 없는데 이천 명이라는 숫자를 발표하신 거 아닙니까? 그만큼 주먹, 주먹구구식이었다는 거예요.
그거는
사분의 일을 두 달 만에 줄이신 거잖아요.